했답니다. 그리고 이유는 나라에 바칠 수 있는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이라고 외쳤던 유관순 열사의 순국선열들의 정신을 되살리며 다시 하나가 된 한반도를 앞당기고자 합니다. 미중 패권 전쟁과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참전 등 세계적 대전환기에 오늘 대한민국은 탄핵 사태로 인해 내전과 같은 전례 없는 위기와 더불어 김정은 정권 절대적 두 개 국가론 추진을 영구 분단의 위협에 직면돼 있습니다. 이러한 엄중한 시대적 상황에서 시민주도 비폭력 저항운동을 통해 자주 독립을 앞당겼던 3.1운동 정신을 계승하여 분단의 아픔을 넘어 시대정신을 자유롭고 통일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한 뜻깊은 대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풀풀이 통일운동의 근간이 될 수 있습니다. 코리아 드림은 모든 한국인 한반도 통일하는 꿈의 주인이 되는 비전이기도 합니다. 저는 한반도의 평화적 통일 과정을 촉진하기 위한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과 단체 자랑과 관계자들의 노고에 감동하였으며 감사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